콩지야. 콩지? 우리 좀 이따가 한 바퀴 돌자. 좀 이따 산책하자. 아이고 이쁘네. 조금만 자고 가자. 그래도 되지? <laughs> 콩지야, 좀 이따 조금만 쉬다 가자. 너도 한심 자고 엄마도 한심 자고 가자. 자, 코 자. 좀 이따 갈까? 한 시간만 자자. 아이고 이뻐라. 콩지야. 아이고 이뻐라. 뭘 또 어디가 어디가?
심해.
거기서 자게. 조금만 자고 놀러 가자. 조금만 자고 강변에 놀러 가자. 산책 가자. 오케이? 오케이?
오케이.
<laughs> 언니가 꼰시랑 꼰시랑 거린다, 콩지야. 어? 어떻게 하면 좋노 이거? 콩지야, 우리 좀 피곤하거든. 조금만 쉬었다 가자.
콩지야, 다른 사람은, 다른 사람이, 다른 개는 몰라도, 니는 언니를 이해해줘야지. 어? 어제 네가 생각을 해봐라. 네가 어떻게 했냐, 언니한테. 응?
어떻게 했는데?
언니 잠도 못 자겠지. 잠 좀 잤다고. 어?
그래, 네가 잘못했네.
그 니도 네 잘못을 좀 반성을 하고. 어?
응, 콩지야 반성 좀 해라. 우리가 피곤한 데는 다 이유가 있다. 네가 새벽에 일어나서 네가 머리 쥐어 뜯었잖아.
니 신생아 언니 머리 쥐어뜯는 거 기억 안 나나?
생각나? 생각나?
기억 안 난다 그러면 뭐 할 말은 없다마는.
너도 피곤하지? 새벽에 머리 쥐어 뜯느라고. 응? 언니 머리 다 잠 오지 너도? 콩지 잠이 오지? 자자, 좀 자고 산책 가자. 자. 자. 어디가? 어디가? 또 어디가?
지가 가면 어디 가?
넌 왜 자꾸 옮겨 다니냐 얘가? 어구, 거기서 자고 싶어.
야, 정신을 어디 자고 있는데?
베개.
거의 푹신하다 이거.
그럼 뭐하러 저쪽에 갔는데?
웃기고 있다.
야, 야, 너희 집이가. 빨리 온나. 너희 집도 아닌데 와 <laughs> 그러고 있노. 빨리 와. 언니 집이거든. 야, 야. 맛있냐? 콩지. 맛있냐고. 그렇게 언니를 먹으면 맛있어? 언니를 먹으면 맛있냐고, 똥개야. 어? 야, 이 새끼야. 야, 야, 이번엔 좀 아팠다.
네가 똥개라 그랬잖아, 네가.
언니 지금 아무 저항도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비겁하게 이럴 수 있나? 어?
저항 안 할 때 더 물어야지. 오, 이빨 봐라. 콩지 맹수인데?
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네가 매를 버는구나, 네가.
괴롭히면 안 돼? 괴롭히고 싶은데. 응?